요즘 패션 흐름을 보면 점점 캐주얼하게 치우쳐지면서 신발에서도 스니커즈, 운동화를 많이 찾게 되죠. 저는 더비슈즈, 첼시부츠를 신는 게 디폴트가 되어 얘네들이 약간 쌀밥 같은 존재지만 제 주변만 둘러봐도 구두류를 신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경조사 했을 때 제외하면은 거의 다 운동화를 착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두는 격식 있는 자리에만 뭔가 신어야 되는 인식이 있죠. 오늘은 로퍼를 추천할 건데 그 전에 로퍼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로퍼는 가죽 신발 중에서도 가장 캐주얼한 신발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로퍼는 영어로 게으르다거든요. 더비슈즈와 첼시부츠에 비해 신발끈이 없어 신고 벗기 편하기 때문에 로퍼라는 이름이 지어졌어요. 로퍼는 크게 tassel 로퍼, 페니 로퍼, horsebit 로퍼 세 가지가 있는데 요즘엔 페니 로퍼만 신는 추세라 페니 로퍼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또 해볼게요. 페니 로퍼 디자인은 가죽 신발 위에 스트랩이 하나 덧대어져 있고 칼집을 낸 자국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영국 학생들이 긴급할 상황일 때 공중전화에 일, 이 페니 정도 소지하고 다니면 통화를 하기 충분했기에 저 홈에 페니 동전을 넣고 다녔다는 설 때문에 페니 로퍼라는 이름이 짓게 되었어요. 진짜 로퍼 추천 전 설득력이 있으려면 코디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코디 몇 가지만 간단히 보고 추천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발목을 드러내면서 클래식하면서 쿨하고 발목이 보이는 게 계절감과도 정말 잘 맞죠. 여기서 더비가 와도 되는데 뭔가 더워 보입니다. 와, 맨투맨의 연청 로퍼, 진짜 이거 로퍼라 할 수 있는 꾸안꾸 정석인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쿨하다. 흰 티 데님은 봄, 여름 정석인데 포인트가 되는 선글라스가 무게감을 얹혀줬는데 거기에 모자로 무게감을 날려주는, 와, 미쳤다 이 코디. 살짝 와이드한 팬츠에 키링과 목걸이, 이건 완전 요즘 스타일링이죠. 저도 다음 달에 로퍼를 살 예정인데 저는 아마 반바지에 이렇게 쿨하게 매치를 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여름에 캐주얼한 착장에 성숙함을 더해주는 게 로퍼인 것 같습니다. 로퍼 추천으로 가보자. 무신사 스탠다드 클래식 페니 로퍼, 가격은 약 십이만 원대고 복스가죽, 천연가죽이고 직관적으로 봤을 때 광이 나면서 앞코가 날렵한 쉐입이라 클래식하지만 U자 팁 마감과 이 뱀표 길이가 짧아 너무 클래식하게 치우치지만은 않은 로퍼입니다. 안창에는 폴리우레탄을 넣어 푹신한 착용감과 밑창은 생고무창을 이용해 바닥과 접지력을 좋게 만들었어요. 이 로퍼는 클래식한 느낌이 강해 우리가 생각하는 토끼장 슬랙스라든지 밑단이 좁은 tapered 팬츠와 정말 궁합이 좋은 로퍼라고 생각합니다. 클래식하게 즐기고 싶다면 입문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코디 후기 보면 와이드 팬츠는 앞코가 날렵해 시각적으로 뭔가 밸런스가 깨져 보이는 느낌을 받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한 완전 깔끔한 정갈한 슬랙스라든지 tapered fit의 팬츠랑 입으면 정말 궁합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조셉트 모건 십이만 원대이고 일단 이 제품은 감성이에요. 말가죽으로 만들어져서 가죽의 텍스처가 위에서 봤을 때 가죽의 질감만 봐도 전 제품과는 다르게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죠. 옆에서 봤을 때 앞코가 살짝 들려있어 화이트 팬츠와 매치한다면 잘 묻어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와, 이 정도 질감에 십이만 원이면 너무 잘 뽑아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가성비로.
밑창은 비브람솔을 사용해 내구성이 좋고 바닥과 접지력이 좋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이 감성있고 와이드 팬츠와 매치하거나 나일론 팬츠, 카고 팬츠의 믹스에도 정말 멋있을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로맨틱무브 미니멀 로퍼 십이에서 십삼만 원대이고 보자마자 앞코 라인이 살짝 볼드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식하다고는 할 수 없고 저는 직감적으로 적당히 밑단이 넓은 팬츠랑 매치한다면 궁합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품 코디는 미니멀, 세미 와이드한 밑단 화이트 데님과 매치한 걸 볼 수 있죠. 제작 주문이라는 게 조금 아쉽지만 약간 르메르 까라 옷들이랑 매치한다면 왕 감성룩으로 잘 뽑아낼 수 있는 로퍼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또 이번에 의외로 자라에서 나온 볼륨 로퍼가 가격 대비 너무 괜찮더라고요. 팔만 원대면 저는 기대도 안 했는데 저번 자라 영상에서 잠깐 신어봤는데 착용감도 밑창에 오솔라이트 솔로 착용감도 좋고 이름 자체가 볼륨 로퍼라 직관적으로 봤을 때 포멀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제품이고 저처럼 데님이랑 매치했을 때 궁합이 좋고 상상해보면 격식 있는 자리에 슬랙스와 매치한다면 뭔가 밸런스가 깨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오솔라이트 솔이 탑재되어 있어서 반스 컨버스보다는 훨씬 편한 착화감이었습니다. 오케이, 가성비 라인 여기까지 하고 이제 가심비 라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킨치 오베이트 오백 모델과 셔트 오구구 로퍼가 있는데 오베이트 버전은 조셉트 모건과 비슷한 빈티지한 느낌에서 퀄리티나 디테일들이 좀 살아난 느낌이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건 셔트 오구구 로퍼입니다. 앞코의 셔링으로 주름이 잡힌 게 다른 로퍼들과 차별화가 되는 포인트가 되죠. 가격은 이십팔만 원대이며 어, 쿠폰 매기면 이 정도네요. 어린 말가죽으로 제작해 빈티지한 감성이 돋보이고 밑창은 고급스러운 홍창을 사용했습니다. 확실히 이 로퍼는 전체적인 착장의 코디를 풍부하게 만들어줘요. 상하의를 단조롭게 입었어도 이 로퍼를 신어보면 코디가 한층 감성지게 됩니다. 아니면 잔잔하게 포인트가 되는 팬츠와 매치해도 잘 묻어납니다. 포인트가 되는 로퍼지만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많은 옷들과 매치가 쉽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은 과감하게 도전해보면 코디의 스펙트럼이 넓어지실 거라 확신합니다. S.T.U 스웨이드 로퍼, 이건 솔드 아웃 제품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하는 건 이 감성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다크 브라운 컬러의 뭔가 근본 로퍼의 쉐입보다 볼드한 쉐입을 띠고 있어요. outsole이 스웨이드보다 chunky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그리고 박스 패키징이 감성지게 진짜 예쁩니다. 지금까지 나온 로퍼는 깔끔함을 베이스로 옷을 입는다면 이 제품은 와이드 팬츠와 진짜 요즘스러운 감성으로 성수동 사람들 바이브가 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입문하는 사람들보다는 옷 좀 치는 사람들, 와이드 팬츠, 힙하게 요즘스럽게 풀어낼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하면 너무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 domestic 추천 브랜드는 그라더스 공일 로퍼. 가격대가 높긴 하지만 그만큼 퀄리티와 값어치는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태리 소가죽으로 만들어져 있고 먼저 그라더스에서 이 제품을 만들 때 캐주얼함과 포멀함을 잘 잡아내기 위해서 앞코라인은 클래식하게 유지하면서 발등과 앞코까지를 vamp를 하는데 이 vamp 길이를 살짝 짧게 가져가되 포멀과 클래식을 잘 잡아낸 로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라더스에서 이거를 잡는데 굉장히 신경을 썼다고 하더라고요. 밑창은 홍창 굿이어 벨트로 솔이 손상되거나 마모가 되면 창가리가 되어 수명이 긴 로퍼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포멀과 캐주얼을 너무 잘 지킨 로퍼라서 활용성, 코디 스펙트럼이 정말 넓은 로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가격만큼이나 완성도가 정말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이 로퍼와 옷을 입는다면 다가오는 여름에 깔끔하게 반바지에 긴팔 셔츠 그리고 흰 양말을 딱 매치해서 쿨하게 매치해도 되고 또는 sleeveless를 착용해 코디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domestic 일곱 가지 로퍼들을 추천했고 이 일곱 가지 제품들의 특징이 있는데 하나 알고 계신가요? 그 특징은 앞코 라스트가 다들 둥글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패션이 계속 캐주얼하게 치우쳐지면서 더비슈즈나 로퍼 자체의 앞코가 계속 둥글게 나오는 현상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앞코 라스트가 좀 지겨우신 분들은 해외 브랜드로 눈을 돌려서 더로우, 마틴로즈, 토가, 르메르 정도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 제 영상이 궁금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하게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바이.